라인프렌즈.
레너드 요원의 미스터리 보고서 불사신 생제르맹 백작. 아침부터 왜 이렇게 으실으실하지? 기운도 없고 침대에서 일어나지 못하겠네.
레너드 요원님, 저 왔어요.
룰라송 왔군.
헉, 요원님, 왜 그러세요? 아직 침대에 누워 계시고.
몸에 힘이 좀 없네.
에이, 미스터리 특수요원님이 힘이 없으면 어린이들의 궁금증은 누가 풀어주나요? 어서 일어나서. 어머, 몸이 불덩이 같아요. 정말 아프시군요. 아, 잠시만요. 온도계를. 아, 열이 40도잖아요.
어쩐지 으실으실하다 했어.
잠깐만요. 어딘가 감기약이 있을 텐데. 찾아볼게요.
선반 뒤에 약상자가 있어.
에? 약상자는 없는데요? 그냥 먼지 쌓인 낡은 상자뿐인데.
낡은 상자? 그 상자는 처음 보는데.
이게 뭐죠? 안에 편지가 하나 있어요.
편지?
아주 오래된 편지 같은데요?
사랑하는 퐁파두르 후작 부인, 나는 죽지 않고 영원히 사는 불로불사의 몸 생제르맹입니다. 루이 15세 왕의 파티에서 당신과 춤을 추게 되어서 무척 기뻤습니다. 조만간 다시 만나길 바랍니다. 당신의 사랑, 생제르맹 백작으로부터.
생제르맹 백작? 이 사람이 누굴까요?
생제르맹? 정말 생제르맹이라고 쓰여 있어?
아는 분이세요?
생제르맹 백작이라면 죽지 않고 영원히 살고 있다고 전해지는 전설의 불사신이잖아.
죽지 않고 영원히 사는 사람? 에이, 세상에 그런 사람이 어딨어요.
생제르맹 백작은 1710년 프랑스에 나타나서 자신이 죽지 않는 몸을 가졌다고 말한 사람이야. 프랑스의 유명한 철학자 볼테르도 만난 적이 있는데 정말로 절대로 죽지 않는 자라고 인정했다고 하지.
그런데 불사신 생제르맹 백작의 편지가 왜 하필 우리 사무실에 있는 거죠?
그러게 말이야. 거참 신기하군. 갑자기 생제르맹 백작에 대해서 궁금해지는데 조사해볼까?
아이 참, 요원님도 죽지 않고 사는 사람이 어딨어요. 몸도 아프신데 그런 엉뚱한 생각하지 마시고 어서 누우세요. 제가 얼른 약을 사올게요.
<laughs> 아츄!
거 봐요. 아, 먼저 따뜻한 차를 끓여야겠어요.
자, 차를 끓여놓았으니까 드시고 계세요. 그럼 얼른 다녀올게요.
<laughs> 고마워, 룰라송. <laughs> 차를 마시니 오한이 좀 덜해지는건. 그나저나 불사신이라. 정말로 죽지 않고 영원히 사는 사람이 있을까? 좋았어. 아무리 몸이 안 좋아도 나의 추리 본능을 막을 순 없지. 이번엔 죽지 않는 불사신 생제르맹 백작에 대해 알아보자고. 지금부터 사건을 조사한다. 사건 번호 17-38호. 사건 제목 불사신 생제르맹 백작. 아이, 역시 안 되겠네. 아이, 몸이 이상해. 아이, 몽롱하고 잠이 오려고 하는데 차를 마셔서 그런가? 누구지? 문 열려 있으니 들어오세요.
여기가 레너드 비밀요원의 사무실입니까?
그런데요. 누구시죠?
나는 생제르맹이라 하오. 내 편지를 찾으러 왔소만.
생제르맹 백작?
그렇소만. 당신이 내 편지를 들고 있군요. 그렇소. 그건 내가 후작 부인에게 왕을 만나게 해준 보답으로 쓴 감사의 편지요.
맙소사, 진짜 생제르맹 백작이라니. 저 백작님, 혹시 괜찮으시다면 저랑 잠시만 이야기하실 수 있을까요?
뭐 잠깐이라면 얼마든지.
아, 감사합니다, 백작님. 자, 여기 차라도 한 잔 드세요.
아주 좋은 향이군.
자, 그럼 몇 가지만 여쭐게요. 기록에 따르면 당신은 1784년 독일에서 죽었다고 쓰여 있는데요. 놀랍게도 이후 몇백 년 동안 당신을 만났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당신은 정말 불사신인가요?
<laughs> 나는 죽지 않고 지금까지 살아있어. 늘 이 모습으로 말이요. 나는 프랑스 혁명이 나던 날도 그 자리에 있었어. 이어서 황제 나폴레옹과도 만났지. 아, 그리고 미국의 독립전쟁에도 관여했지.
프랑스 혁명, 나폴레옹, 미국 독립전쟁 모두 지금으로부터 수백 년 전의 일이잖아요.
<laughs> 그렇소. 나는 영원한 시간여행을 하는 사람이요. 당신들이 죽은 뒤에도 난 계속 살아있겠지.
아, 믿겨지지 않아요. 참, 당신의 진짜 직업은 뭔가요?
나는 금을 만드는 연금술사이자 음악가이며 화학가이기도 하며 예언가요. 아, 그리고 모두가 매력을 느끼는 멋진 남자이기도 하지. <laughs>
그런데 다른 소문에는 당신이 사기꾼이란 말도 있어요.
뭐요? 내가 사기꾼이라니 증거가 있어?
여러 사람들이 당신인 척 흉내를 내고 있다는 말도 있거든요.
<laughs> 뭐 그러한 사람들도 있겠지만 난 정말로 존재한다오.
그런데 백작님, 어떻게 사람이 죽지 않고 영원히 살 수가 있죠?
그건 바로 내가 만든 이 특별한 묘약 때문이요. <clears throat> 바로 이것이지. 나는 이 약을 먹고는 늙지 않고 300년 이상을 살아왔어.
오, 불로장생의 약이 바로 이것이군요.
원한다면 당신에게 조금 나눠주겠어.
우와, 정말로요? 아, 그런데 진짜로 먹어도 될까요? 이걸 먹으면 감기도 안 걸리겠죠? 아침부터 열이 나서 아주 힘들었거든요.
뭐 약을 먹을지 말지는 당신이 선택하시오. 하지만 죽지 않고 영원히 산다는 것이 꼭 좋지만은 않다는 걸 명심하시오. 불사의 몸이 되면 우정을 나누던 친구들, 그리고 사랑하는 연인이 나보다 먼저 늙어가고 떠나가는 것을 봐야 하지. 과연 그 슬픔을 당신이 견딜 수 있겠소?
아, 상상만 해도 슬퍼요. 아무래도 나이를 먹으며 자연스럽게 사는 게 행복할 것 같아요.
맞는 말이오. 그러니 하루하루를 소중히 여기며 건강히 살아가도록 하시오. 혹시 당신의 마음이 바뀔지도 모르니 이 약은 두고 가겠소. 선물이라고 생각하시오. 아, 그리고 실례지만 들고 있는 그 편지를 이만 돌려주시겠소?
아, 네, 여기 있습니다.
그럼 이만 바이바이.
아, 백작님, 백작님.
요원님, 정신 차리세요!
룰라송, 생제르맹 백작은 방금까지 여기 있었는데?
<laughs> 생제르맹 백작이라뇨. 꿈에서 만나셨나 봐요. 자, 약 사왔으니 일어나서 좀 드세요.
잠깐만, 보고서부터 써야겠어. 레너드 요원, 지금부터 사건 결과를 보고한다.
사건 제목, 불사신 생제르맹 백작. 결과, 불사의 몸을 가졌다는 생제르맹 백작은 사망했다고 전해지는 1784년 이후에도 여전히 그를 본 사람이 많다고 전해진다. 하지만 이 모든 게 정확한 사실인지는 알 수 없다. 분명한 것은 영원히 산다는 건 행복한 일이 아니다. 우리가 몸을 소중히 여기고 건강하게 유지하면서 자연스럽게 늙는 게 가장 행복한 삶이다. 이상! 아팠지만 이번에도 멋지게 미스터리를 해결했어.
아니, 요원님! 꿈을 꾼 내용으로 보고서를 쓰시면 어떡해요?
꿈이라니! 그 사람 방금까지 여기 있었다고.
에이, 열이 많아서 헛것을 보신 거예요. 제가 왔을 땐 요원님이 잠꼬대하고 계시던데요.
아, 그래? 아이, 정말 꿈이었나? 아, 이상하다. 아이, 너무 생생한데.
어서 약부터 드세요. 어머, 그런데 왜 찻잔이 두 개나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 병은 뭐죠? 예쁘다.
어, 백작이 두고 간 불로불사의 약병!
체리 주스인가? 맛있겠다. 한번 먹어봐야지.
안 돼! 그걸 마시면 안 돼!
아, 깜짝이야! 요원님 때문에 병이 깨졌잖아요.
아, 불로불사의 약이 사라졌군.
불로불사의 약? 저게요?
룰라송, 나에게 고마워하라고. 내가 룰라송을 지켜준 거라고.
아, 어떡해. 우리 요원님 아직 많이 아프신가 봐.